자, 여기는 대구 식물원 안에 있는 선인장이 온갖 선인장이 다, 오, 얘도 얘가 꽃 피려고 하네요. 열대식물관입니다. 오, 이거 백년초. 아, 제가 옛날에 먹어봤는데, 아, 씨가 너무 크더라고요. 먹을 게 많은 것도 아니고. 와, 밑에 선인장 봐라. 야, 어, 이 선인장도. 자, 오늘은 날이 더워서 이게 열대식물관이잖아요. 아무도 없습니다. 날이 너무 더워서. 아, 여기도 이렇게 백년초가 되게 달렸다. 이렇게. 이게 꽃인가 봐요. 와, 좀 특이하게 자랐다. 저렇게 위로. 와, 이런 거 봐라. 사이즈 봐라, 사이즈. 와, 대박, 대박. 이야, 코끼리 귀처럼 닮았다, 저거. 저 선인장은 진짜 코끼리 귀처럼 생겼어요. 와, 여기 백년초 진짜 많이, 저는 꽃도 피네, 저기는. 여기 얘들이 꽃이 폈었나봐요. 요렇게 열매가 달렸습니다. 저기도. 와, 크다 커. 야, 아유, 덥다. 자, 얘는 뭐야?